드디어 이제 아케인 리버 지역 사냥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각 지역별 인기 사냥터 그리고 비주류지만 호영이 쓸만한 사냥터 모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소멸의 여로에서 가장 인기 사냥터인 동굴 아래쪽 사냥입니다. 일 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일 분 마릿수도 대충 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분 사냥이 모두 끝났습니다. 자, 마릿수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, 와, 이백육십 마리? 저 약 이백육십 마리면은 한 시간에 약 만 오천 마리거든요? 와, 대박입니다.